안녕하십니까. 문화사랑방의 독고구금입니다. 오늘은 푸코의 진자, 움베르토 에코의 유명한 소설 푸코의 진자에 대해서 읽기에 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사실 푸코의 진자가 어렵다고 소문난 책이라서 감히 뭐라고 이야기할 건 없지만은 예전에 처음 읽어보고 너무 어려워서 내용도 잘 모르겠거니와 의미를 안다는 것도 어렵고 줄거리도 되게 파기 힘들었습니다. 기억나는 것도 사실 별로 없었고, 움베르토 에코의 책은 2005년 거의 한 15, 16년 전에 장미의 이름을 읽고 또 용기를 내어서 푸코의 진자를 2006년에 구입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2006년 3월 판을 8월에 구했습니다. 거의 1200페이지에 달하는 내용으로 전 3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구입한 책입니다. 1권, 2권, 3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15년이 지났고 인터넷에 유튜브에도 많은 내용이 올라온다 하지만 사실 찾아보면은 한두 편 정도의 안내 독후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읽으면서 연관이 되어서 푸코의 진자에 관해서 읽어보다가 새로 다 읽으면서 한 번 더 도전하여서 약간의 이해의 폭을 넓혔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정리도 하고 혹시나 푸코의 진저를 앞으로 읽으실 분들을 위해 혹시라도 약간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정리와 안내를 하고자 합니다. 이게 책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주관적으로 안내하면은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단편적이고 개별적 내용을 약간씩만 하고자 합니다. 아직도 전체 내용을 다 이해하고 안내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내용의 깊이 및 분석은 힘들고 전반적인 구성과 줄거리 위주로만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푸코의 진자는 알다시피 우리가 과학관 등에 가면은 그 중앙홀에 천장에 매달린 줄에 달린 큰 추, 즉 진자입니다. 지구의 자전을 증명하는 기구입니다. 여기 책에서는 그 진동하는 진자보다는 진자의 줄이 매달리는 천정, 그 천정에 매달리는 점에 의미를 두고 있는 듯 합니다. 진자가 매달리는 꼭지점 의미는 무엇인가? 라고, 진자는 흔들리는 인생인가? 꼭지점은 흔들리지 않는 부동의 고정점인가? 뭐 인생은 그러면 흔들림 없이 살아야 하는가? 뭐 그런 의미도 있다고 봅니다. 이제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책의 목차부터 보면은, 책을 사면은 제일 앞에 목차가 있는데 목차 번호는 없이 그냥 순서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 책의 목차를 이용할 때 여기서는 세피로트의 나무의 세피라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세피라는 단수고 그 세피로트는 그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세피라 10개로 이루어진 그림이죠. 예. 이건 유대교 신비주의파인 카빌라파에서 사용하는 문양입니다. 해석이 워낙 많으니까 우리들은 굳이 그것을 굳이 다 알아서 해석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워낙 많은 해석이 있으니까. 대개 이런 책에 있는 그림입니다. 푸코의 진자 책에 있는 그림입니다. 저 읽는 방식은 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책마다 또 다 다릅니다. 뭐 케테르, 여기는 오른쪽에 호크마 되어 있는데 우리 책에서는 호흐마로 되어 있습니다. 비나 나머지는 비슷비슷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케테르, 호흐마, 비나, 헤세드, 게부라, 티페레트, 네자, 호드, 예소드, 그리고 10번째가 말후트입니다. 1번 뭐 케테르는 왕관을 뜻하고, 2번 호흐마는 지혜를 뜻하고, 3번 비나는 지성을, 4번 헤세드는 사랑을, 5번은 디인 정의를 뜻하기도 하고 우리 책에서는 게부라 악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6번은 나히심으로 신심으로 표시되는 데 있고 우리 책에는 티페렛 아름다움과 조화로 표시되기도 합니다. 그럼 7번 네자 영원이라는 뜻이고, 8번 호드 위험이라는 뜻입니다. 9번 예소드는 토대, 10번 마루트는 왕관입니다.
뭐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태극 내지는 태극기 태극 4개 주면서 건공감이 하면 외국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것 똑같이 10개의 세피라 10개의 세피로트를 주고 저렇게 말하면은 자기들은 뭐 의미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우리들이 다 이해하기는 좀 힘들다고 봅니다. 그의 큰 목차 안에 작은 상세 목차는 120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120가지가 세부 목차인 이유는 나중에 책에서 약간 언급이 됩니다. 세피로트의 나무는 생명의 나무 혹은 창조의 나무의 문양으로 알려졌는데 전부 의미가 또 이것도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 일반 독자들이 그것을 뭐 유대의 어떤 하도 아닌데 전부 다 이해하려고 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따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제일 밑에 말후트에서 시작해서 제일 위에 케테르에 이르러 완성되는 순서인데 이 책에서는 목차는 케테르가 먼저이고 제일 끝이 말후트입니다. 그러니까 말후트에서 시작해서 케테르에 이르는 것은 보통 자기 수양, 그러니까 뭐 되게 밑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것이고, 이 책의 목차처럼 케테르에서 말후트로 끝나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땅으로 내려온다는 그런 뜻을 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흔히 말해서 높은 곳에서 내려와서 낮은 곳에 임하소서의 형태를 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편 세피로트의 반대 개념은 클리포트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저 나무가 거꾸로 뒤집어진 형상입니다. 생명의 나무, 창조의 나무, 선의 나무인 세피로트에 대항하여 파괴의 나무, 악의 나무 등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 세피로트와 클리포트는 사실 여러 군데 뭐 영화, 만화, 뭐 그다음에 책 등에서 볼 수 있지만은 최근 애니메이션 중에 제일 기억 남는 거는 신세기 에반게리온에서 세피로트의 모양이 거꾸로인 클리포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예, 신세기 에반게리온 한번 보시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세피로트와 비슷한 사상이 동양에서는 쿤달리니 사상입니다. 쿤달리니는 뭐 꼬임 이런 의미로 쓰기도 하고 뱀의 모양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대개 이런 식으로 그 자기 수양, 명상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어서 나중에 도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책에도 나중에 쿤달리니도 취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쿤달리니 사상이 세피로트 사상과 비슷하기 때문에 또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쿤달리니를 따로 한번 리뷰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그 장면을 옆에서 보면 이렇게 우리 척수신경과 연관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이제 뱀의 모양처럼 꾸불꾸불 하기 때문에 뱀으로도 이야기하게 됩니다. 쿤달리니에서 저기 군데군데 에너지가 모이는 곳을 차크라라고 하는데, 쿤달리니에는 7개의 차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피로트는 10개인데 쿤달리니는 왜 7개냐 이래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가설은 7개의 차크라 중에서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에 해당하는 곳을 좌우로 벌리면, 즉 3개씩 더 늘리게 되면은 세피로트 10개의 세피라와 동일시되기 때문에 결국 세피로트와 쿤달리니는 같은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저 쿤달리니의 제일 끝에 머리 쪽에 올라가면은 그 끝이 송과체와 연관이 되어서 저걸 다 공부하고 나면 제3의 눈을 뜬다는 내용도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푸코의 진자는 그 시작부터 목차부터 세피로트의 나무의 세피라를 이용해서 독자들로 하여금 좀 위축 들게 합니다. 거대한 느낌의 신비주의적 목차이지만은 크게 사건의 전개와는 아주 깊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굳이 저걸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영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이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움베르토 에코는 이런 것을 많이 다루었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순서표일 듯한데, 그런 것을 대하는 우리 독자들은 좀 갑자기 딴타면은 좀 긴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담감을 갖지 말고 내용으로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앞으로 몇 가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것을 몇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 소설의 배경이 되는 곳의 지리와 지역에 관해서, 그 다음에 장미 십자회의 뭐 그런 그림들, 그 다음에 중요한 파리 공예원, 여기 또 엉뚱하게 루팡도 나옵니다. 루팡의 소설, 루팡의 주인공인 소설에서 기암성이라고 유명한 편이 있는데 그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 외에 기타 등등 이 소설을 읽는데 도움이 되는 부분에 관해서 단편적으로 차츰차츰 알아가고자 합니다. 예, 다음에는 이 소설이 배경이 되는 지역과 지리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감사합니다.